자, 여기를 볼게요. 우선은요, 나는 얘 분모 좀 볼게요. 분모. 분모. 자, 분모가 어떻게 됩니까? 9k제곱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2야. 자, 얘 인수분해가 가능할 것 같은데, 자, 얼마로 되냐면 3k 마이너스 2, 그 다음에 3k 플러스 1. 한번 볼게요. 9k제곱 3k 마이너스 6k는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2. 되죠? 자, 분모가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. 그럼 여기다 다시 한번 써봅시다. 시그마 k는 1서부터 10까지. 자, 여기는 어떻게 되는 거니? 봤더니 3k 마이너스 2, 그 다음에 3k 더하기 1인 거고요. 3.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얘를 풀까요? k 대신에 1 집어넣으시면 얼마입니까? 1. 1 집어넣으시면 1 4분의 3. K 대신에 2 대입하면 얼마입니까? 2 대입하면 2, 3은 6, 6 빼기 2는 4. 2 대입하면 2, 3은 6, 7, 4, 7분의 3. 이렇게. 자, 3 대입하면 얼마? 3, 3은 9에서 2 빼면 7. 7. 3 대입하면 3, 3은 9, 10. 이거네요. 이렇게. 이렇게 가는 거네. 땡땡땡땡땡 해가지고 어디? 10을 집어넣으시면 30에서 2를 빼니까 얼마입니까? 28. 그 다음에 31분의 3. 이렇게 나올 거야. 그쵸? 자, 뭐가 생각납니까? 여러분. 자, 부분분수 공식 다시 한번 언급을 할게요. AB분의 1. 분모가 곱으로 되어 있어요. 그러면 어떻게? 분모의 차 분의 1. 자, 그 다음에 a분의 1 빼기 b분의 1. 이렇게 앞에서부터 a분의 1 빼기 b분의 1 해주시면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서 우선은요, 얘를 부분분수 쓰려면 위에 분자가 1이어야 돼. 1이어야 되는 거니까, 자, 3을 끄집어내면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끄집어내고, 1, 4분의 1, 얼마? 4, 7분의 1, 그 다음에 7, 10분의 1, 띵띵띵띵 해가지고 얼마? 28, 31분의 1, 여기까지 올 수 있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얘는 3, 짜빠빵. 자, 여기 얼마야? 분모의 차가. 분모의 차가 3이야. 3, 3, 3, 3. 분모의 차가 다 3이니까 뭐가 생겨? 3분의 1이 다 생긴다고요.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끄집어내고. 오케이? 자, 3분의 1 끄집어내고, 어떻게? 1 빼기 4분의 1, 4분의 1 빼기, 여기, 1 빼기 4분의 1, 4분의 1 빼기 7분의 1, 그 다음에 7분의 1 빼기 10분의 1, 이렇게. 땡땡땡땡 해가지고 어디까지? 28분의 1 빼기 31분의 1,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는 거지. 이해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지울 거 지워야지. 3, 3 지워지고요. 이거 계산할 때 봤더니, 뒤에 거 앞에 거, 뒤에 거 앞에 거, 뒤에 거 앞에 거 이렇게 지워진단 말이야. 선생님, 이거랑 이거랑 지워지는 거 아니에요? 아니지. 뒤에 거 앞에 거, 뒤에 거 앞에 거, 뒤에 거 앞에 거 이런 순으로 지워진다는 걸 뜻하는 거야. 1 빼기 31분의 1 계산하는 거야. 자, 그러면 자, 1은요 31분의 31이고요. 빼기 31분의 1이니까 얘는 31분의 30. 답은 31분의 30입니다.